안녕하세요. 오늘은 특별한 소개를 좀 하겠습니다. 제가 한국조리기능장입니다. 우리 같은 기능장님이신 임병용 조리기능장님께서 개발하신 이 복진액을 설명해 보겠습니다. 이분이 제가 듣기로는 효심이 깊어서 어머님이 병원에 계실 때 이거를 개발해서 들여가지고 병을 낫게 하신 효자 중에 효자로서, 효자도 효자지만 이 좋은 복의 진액을 개발하신 겁니다. 효심이 진동하여서 병도 낫고 이렇게 국민의 건강을 위해서 만들어 주셨으니까 너무나 감사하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제가 주문했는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약간 한약을 먹는 듯한 느낌인데 복의 냄새도 약간은 나면서 진한 여운을 남기네요. 이렇게 이분이 여러가지 연구하시다가 이 복으로 인해서 박사까지 학위를 하셨네요. 사회에 좋은 일도 이 안에 보니까 많이 하셨는데 참으로 훌륭하십니다. 여러분이 잘 알다시피 복어에는 함유된 타우린과 메타오닌 성분은 간에 쌓여있는 유해물질과 여러가지 나쁜 독소들을 배출시켜서 간 기능을 좋게 해줍니다. 또한 복어에 함유된 아세트알데히드는 과음으로 인해서 손상된 간들을 회복시키고 곧 숙취 해소에도 좋죠. 그러한 것들은 피로회복에도 좋고 비만을 억제하고 혈당을 저하시키는 효과를 가져와서 몸에 좋고, 또한 소변이 원활한 배출을 도와주어서 이뇨작용을 해서 신장 기능이 향상되고, 이러한 것들은 방광염이라든지 여러가지 병을 예방할 수가 있죠. 복어에 함유된 폴리펩티드는 암세포의 발생과 증식을 억제하고 항암작용을 해서 각종 암을 예방하는 데 또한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로 술을 많이 드시거나 이랬을 때 복어국으로 해장을 하시는 분이 많지요. 그러나 복어에는 독성이 있어서 전문가가 아니면 요리를 함부로 해서도 안 되고 반드시 자격증을 갖춘 조리사가 복어 요리를 하신 것을 드셔야, 드셔야 됩니다. 평생을 복어 연구에 몰입하시고 활복 복진액까지 연구 개발하신 임병용 기능장님, 이렇게 좋은 약이자 식품을 개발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처음으로 주문해 봤지만 잘 먹겠습니다. 그리고 제 개인적으로 먹어보니까 너무 좋은데 이 제품이 제가 상업적으로 홍보하는 것도 아니고 할 필요도 없는 사람이죠. 먹어보니까 굉장히 몸에 좋은데 많은 분들이 드시고 건강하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